저희 집 수국들입니다. 지금은 11월. 꽃이 지고 전정을 했는데요. 내년 봄에 과연 어떤 모습으로 피어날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는 데이지랑 또 알 수 없는 아마 갯쑥부쟁이 보라색 맥문동 비슷한 아이들 여기저기서 이렇게 한번 심어봤는데 기대가 돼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최근에 수채화반 백성숙 언니한테 얻은 아이인데 이름이 뭐였더라? 그리고 여기도 요 아이도 지금 요 보라꽃 피는 아이 지금 11월 상황입니다. 심었는데 꽤 비쌌어요. 이 아이가 2만 원대? 어떻게 변신할지 기대가 됩니다. 자, 여기 우리 수국 옮겨 심었죠? 내년 봄에 얼마나 클지. 여기 두 그루, 여기 세 그루, 여기 네 그루. 이 아이들이 내년 봄에 어떻게 예쁘게 변신할지 기대가 돼요. 그 다음 우리 예쁘게 봄 되면 보라꽃도 피우는 우리 아이들이 겨울 되니까 담장에서 많이 떨어졌어요. 얘네들 이름이 또 뭐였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자, 우리 동백이. 지금 꽃망울이 많이 생겼는데 겨울에 예쁜 꽃을 피워줄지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심은 25,000원의 개탄 보라색 배롱이. 이제 몸살을 좀 앓고 나서 잎이 다 떨어졌다가 그래도 이렇게 새순이 올라와주고 있어요. 이렇게 잎을 이렇게 올리더라고요. 잘 자라나길 바라고, 얘는 또 평대에서 또 삽목으로 살려낸 천선과 얘도 잘 자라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내년 봄에는 얼마나 클까요? 두구두구두구. 그다음 여기 삽목해둔 수국들도 잘 자라고 있고요. 이 안에는 애기동자풀 엄청나게 지금 그 알뿌리들이 심어져 있어요. 내년에 아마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나무도 지금 위로 쑥쑥 잘 자라고 있어요. 원래 이사 올 때부터 있던 나무인데 최근에 이렇게 몇 가지들 필요 없는 가지들 좀 잘라냈고 시원하게 가지치기를 했어요. 내년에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겠죠? 그 다음에 입구에 있는 또 우리 설유화, 봄에 또 하얀 꽃을 피워주겠죠? 그 다음에 우리 또 하이라이트 능소화, 한 요만큼 한 30cm였던 아이가 올 여름 이제 열심히 자라서 가지를 이제 굵게 잘 하다가 여기까지 담장까지 뜯어가면서 열심히 잘 붙어 있는데 내년에 꽃을 피워주길 기대하며 올해는 꽃을 보여주지 않았어요. 그다음에 우리 바질들 얘들 또 우리 금귤 풍성하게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 점점 추워지는데 얘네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입니다. 친구네는 바닷가 앞이라 다 떨어지고 거의 생을 마감하는 것 같은데. 그 다음 이 아이 우리 체리나무. 이사 올 때부터 있었던 나무인데 하얀색 꽃을 작년하고는 또 피워줬어요. 그런데 솔직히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많습니다. 일단은 가지치기를 시원하게 쳤는데 내년 봄에까지 한번 지켜보고 영 마음에 안 들면은 <laughs> 요 금귤하고 좀 자리를 바꿀까 싶기도 하고요. 나 유카. 이 아이가 원래 우리 마드레의 메인이 될 뻔했는데 몸살을 너무 앓고 잎을 다 떨어뜨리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지금 화분을 갔다가 결국 여기 화단으로 정착을 하자마자 이렇게 아이들이 쑥쑥 그래도 잎을 내줘서 아랫둥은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상추값이 너무 비싸서 요즘 로메인 요 녀석들 모종 5개 사와서 잘 먹고 있죠. 자, 우리의 정원이었습니다. 11월 브이로그였습니다. 아우, 더 있죠, 더 있죠. 일단 우리 소다가 있고요. 소다 안녕. 그랬어, 배고팠어? 알았어. 11월이라 여기 억새도 열심히 자라고 있고, 그 다음 우리 여기 설유화는 잎이 떨어졌었는데 가지치기를 했더니 잎이 다시 올라와요. 그 다음 우리 유칼립투스 폴리안, 얘도 한 30cm 정도 가느다란 아이 데리고 왔는데 다행히 이 바람골 이 장소에서도 쑥쑥 자라주고 있어요. 근데 바람 때문에 최근에 많이 흔들려서 가지치기를 하고 바람막이를 좀 해줬습니다. 제발 살아나길 기대해보고요. 이 아이는 또 파블로.
이 아이도 한동 꽃길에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 잘 자라줬는데 바람을 좀 못 견디고 있어요. 잎도 많이 떨어지고 일단 가지치기를 열심히 해줬는데 부디 봄에 싱그럽게 살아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2024년 11월 현재 모습입니다. 로즈마리, 이등병 아니야, 거의 상병? 머리처럼 아주 댕강하게 이렇게 잘라놨다가 최근에 모습은 이렇습니다. <laughs> 그래도 봄 되면 또 싱그럽게 보라꽃도 피고 할 거예요. 해풍에 좀 이렇게 많이 상하더라고요. 바람 쐬고. 여기 있던 화분은 다 없앴고요. 지금은 이런 상태. 양이들이 4마리나 거주 중이지요. 소다! 최근에 아팠는데 좀 좋아졌어요. 소다 안녕? 얘기해보세요. 안녕하세요 하세요. 우리 소다 한 11개월 됐고요. 1월에 우리 집 왔답니다. 밥 줘요? 알았어요.